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조타의 더케이보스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탈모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탈모는 남녀를 불문하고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고민거리인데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에서도 탈모에 대한 관심과 고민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탈모란 무엇이고 어떤 원인들이 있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예방 방법에 대해 집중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탈모의 기본 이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머리카락의 성장 주기. 모발은 성장기, 퇴행기, 휴지기를 거치며 빠졌다 다시 자랍니다. 이 주기가 정상적으로 반복된다면 탈모로 이어지지 않지만 특정 요인들로 인해 이 자연스러운 주기가 깨지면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결국 수가 줄어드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두 번째, 남성형 탈모와 여성형 탈모. 남성형 탈모는 주로 유전적 요인과 남성 호르몬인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의 작용으로 앞이마나 정수리 부근에서 진행됩니다. 여성형 탈모는 정수리 부분 모발이 점차 가늘어지며 두피가 비치는 형태로 진행됩니다. 세 번째, 생활환경과 건강상태 영향. 스트레스, 부실한 식생활, 수면 부족, 흡연, 호르몬 불균형, 염증성 두피 질환 등이 모발 성장을 방해하고 탈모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탈모 예방의 핵심 포인트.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예방에 초점을 맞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실제 임상 연구들에서도 탈모가 이미 많이 진행된 후 치료하는 것보다 조기 예방과 관리가 훨씬 효과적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탈모 예방을 위한 첫째 포인트는 균형 잡힌 식단 관리. 단백질 섭취를 해야 합니다. 머리카락은 주로 케라틴 단백질로 이루어집니다. 닭가슴살, 콩류, 계란, 생선 등 양질의 단백질 섭취는 모발 성장 기반을 탄탄하게 다집니다. 비타민과 미네랄 섭취를 해야 합니다. 비타민 D, B군 비타민, 철분, 아연, 셀레늄 등의 영양소는 모발 주기의 정상화를 돕습니다. 예를 들어 아연과 철분 부족은 탈모를 촉진할 수 있으므로 해조류, 붉은 살코기, 채소, 과일 등 다양한 음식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탈모 예방을 위한 두 번째 포인트는 두피 환경 개선입니다. 그중 제일 먼저 적절한 두피 관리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지나친 세정은 피해야 하지만 두피에 유분이나 먼지가 과도하게 쌓이면 모공이 막혀 모발 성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자기 두피 유형에 맞는 샴푸와 컨디셔너를 선택하고 마사지하듯 가볍게 씻어 혈류를 촉진하십시오. 다음으로는 자극 완화입니다. 너무 꽉 조이는 모자, 헤어밴드 사용을 피하고 헤어드라이어의 뜨거운 바람보다 미지근한 온도로 두피를 보호해줍니다. 꾸준한 두피 보습과 전용 토닉 사용도 고려해볼 만합니다. 탈모 예방을 위한 세 번째 포인트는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그 중에서 제일 우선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코티솔 분비 증가로 호르몬 불균형을 일으켜 탈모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명상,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여주세요. 다음으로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수면 부족은 세포 재생과 호르몬 분비를 교란하여 모발 성장 주기를 약화시킵니다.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금연과 절주입니다. 담배 속 니코틴과 알코올 과다 섭취는 혈관 수축과 영양소 공급 저하를 유발해 두피와 모발 건강에 악영향을 줍니다. 탈모 예방을 위한 네 번째 포인트는 전문가 상담 및 조기 관리입니다. 이를 위해 먼저 정기적 두피 진단 받으시길 권합니다. 평소보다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거나 가늘어지는 느낌이 든다면 미루지 말고 피부과 또는 모발 두피 전문 병원을 방문해 조기 진단을 받아보세요. 다음으로는 전문 의약품 및 보조제 활용입니다. 이미 초기 탈모가 의심된다면 의사 상담을 통해 피나스테라이드나 미녹시딜 같은 검증된 치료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들 의약품은 의사 지시에 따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탈모의 기본 개념과 원인, 그리고 무엇보다 예방 전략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탈모는 한번 진행되기 시작하면 되돌리는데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식습관 개선, 두피관리, 생활습관 변화, 그리고 필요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방법까지 적극적으로 실천하신다면 모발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끝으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위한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건강조타의 더케이보스였습니다.